탈북자들의 대모라고 불리는 분이 수잔 솔티 여사인데요. 이분이 최근 한국에 방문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 사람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들이 김정일, 김정은을 살려줬다는 얘기예요. 김대중, 노무현 두 사람이 김정일을, 문재인이 김정은을 살려줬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북한 정권은 구십 년대 후반 붕괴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랬죠. 햇볕 정책 때 구십칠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북한에 들어간 돈이 육십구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한 그 천문학적인 돈과 물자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햇볕 정책이라는 것은요, 주민들을 해방하고 구원한 게 아니고 북한 정권을 유지하고 연장하고 강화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이게 지금 인도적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 얘기도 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니었으면 그간 들어간 정보로 인해서 북한 사회가 많이 흔들렸을 것이다. 북한 주민들은 김씨 정권 수립 이래 어느 때보다 바깥의 많은 정보를 접하고 있었는데 문재인 정권이 북한 주민들이 더는 정보를 얻지 못하고 다시 고립되도록 도왔다. 김정은 정권이 유지되고 있는 것은 한국의 좌파 정권, 친북 친중 정권 때문입니다. 이들의 햇볕 정책이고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인도적 지원 때문입니다. 문재인의 죄상에 대해서 수잔 솔티 여사가 북한 인권 외면한 거 말고 탈북어민 강제 북송한 내용들을 언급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문재인 정권이 한국 헌법과 국제조약상의 의무들을 위반해서 북한 난민들을 송환한 것에 큰 충격을 받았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독재 정치 유지에 더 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었다. 저는 하나님이 나중에 문재인 대통령을 심판할 것이라고 믿는다. 악인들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한반도 위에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인터뷰입니다. 문재인 관련해서 두 가지만 지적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이죠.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이 만났잖아요. 이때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유에스비를 건네줬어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뭐냐, 이게 갑론을박되고 있다가 법적인 소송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애국진영에서 야, 이건 내용을 국민들에게 공개를 해라. 만약 비밀이 아니라면 공개 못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고 통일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을 했는데, 자, 법원에서 이 안에 내용에 대해서 공개할 수 없다라고 일 심, 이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일 심 서울행정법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서울고등법원에서 말이죠. 근데 이 내용을 국민들에게 공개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는 거 아니? 이 정보들은 국가정보원법 사 조, 보안업무규정 및 보안업무규정 시행규칙, 통일부 보안업무규정 시행규칙에 따라 국가기밀 중 삼 급 비밀인 누설될 경우 국가안전보장에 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비밀로 지정 관리되고 있다. 국가 삼 급 비밀을 김정은에게 넘겨줬다고 법원이 인정을 한 거예요. 이게 처음 있는 일이죠. 제가 이걸 영상을 따로 찍어서 아마 지금 영상 이전에 올릴지 이후에 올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삼 급 비밀, 국가 기밀 중 삼 급 비밀인 누설될 경우 국가안전보장에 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비밀로 지정 관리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일 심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이 심에서 거듭 확인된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은 김정일에게 국가 비밀을 넘겨준 거예요. 아니 그런데도 그런데도 양산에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어, 수잔 솔티 여사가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중에 문재인 대통령을 심판할 것이라고 믿는다. 자, 또 있습니다. 중국에도 기밀을 넘겨줬죠. 예전에 사드 반대를 하면서 중국 무관들에게 사드 관련 정보를 넘겨준 거예요. 이게 지난해 십일월 감사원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한 내용입니다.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사건이 터지면서 유야무야 묻혀져 버렸습니다만은, 자, 보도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인용을 해볼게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윤석열 정부의 감사원이 문재인 정권 때 정의용 안보실장, 정경두 국방부 장관, 서주석 안보실 일 차장, 이희연 대통령 비서실 시민참여비서관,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이 네 명을 군사기밀보호법 위반과 직권남용 혐의로 수사를 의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검찰의 공공수사 삼 부에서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내용이 뭔고 아니, 사드 배치 고의 지연 의혹인데, 이 사드가 배치될 때 사드 배치를 막으려고 한미 연합국이 이 사드를 교체하려고 하는 바로 그때 이 급 비밀을 시민단체에게 넘겨주는 한편 중국 대사관 소속의 국방무관, 그 중국 공산당의 무관, 중국 공산당 간부에게 넘겨줘 버린 거예요. 이게 문재인 정권 때 있었던 일입니다. 안보실장, 국방부 장관, 안보실 일 차장, 시민참여비서관. 삼 급 비밀은 북한에게, 이 급 비밀은 중국에게. 네. 수잔 솔티 여사는 이런 뭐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알고 말씀하시진 않았겠지만 영적으로 통찰하는 거죠. 그가 어떤 자인지 어떤 세력인지 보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합니다. 시편 구 편 십오 절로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은 자기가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하나님, 이 말씀이 대한민국 위에 임하게 하옵소서. 악인들이 자기들이 해놓은 일로 인해 스스로 얽히게 하시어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멸혼이 어둠과 흑암의 진에 잡혀있는 자들 스스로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하나님 말씀이 임하게 하옵소서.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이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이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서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방 나라들, 하나님의 모르는 자들, 하나님이 마음속에 이렇게 꺼려하고 하나님이 대적하는 견고한 진에 잡힌 자들, 사람의 역사가 아니죠. 그들 뒤에 있는 추하도록 악한 영들, 그들 위에 있는 정사권세 어둠의 세상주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부림받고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완전하고 순결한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두드리고 찾는 구하는 자들에게 뱀의 알이 아니라 주님께서 성신을 부어주시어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 한국의 교회, 한민족 교회들이 깨어나게 하옵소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선하신 역사를 바라보는 자를 되게 하시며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를 되게 하시어 말씀으로 기도하는 자를, 민족의 중보기도 제단들이 온 열방에서 일어나게 하사 우상 숭배의 진을 향해 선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평양의 우상의 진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저 가시가 멸망의 우상들은 망할지어다. 하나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문재인 정권 때 저질렀던 수많은 가증한 일들이 다 드러나게 하시며 검찰이, 경찰이 엉뚱한 일 수사한다면서 시간 지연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선하신 역사가 이 민족 위에 풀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